오이시디 데이터에 따르면 상위 일 퍼센트 소득 계층은 일반인보다 유기농 식품 구매율이 칠십삼 퍼센트 더 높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 장기적 건강의 투자 수익률을 계산해 식품을 선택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건강기능식품 시장 규모가 오조 원을 돌파한 것도 같은 맥락이죠. 건강 기대 수명 그래프를 보면 소득 수준과 건강한 노후 기간이 정비례하는데, 이제 그들이 선택한 다섯 가지 식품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부자들이 선호하는 야생 블루베리에는 일반 재배종보다 항산화 성분 안토시아닌이 세 배나 더 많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주 삼 회 섭취 시 노인성 치매 위험을 삼십사 퍼센트 줄일 수 있다고 밝혀졌죠. 냉동으로 영양소를 보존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핵심이며, 계절별로 알래스카나 캐나다산을 구분해 구입하는 것이 그들의 팁입니다. 가격은 백 그램당 오천 원 정도로 저렴하지 않지만 장기적인 뇌 건강을 고려한 선택이죠. 초록잎 채소 중에서도 케일과 시금치는 부자들의 필수품입니다. 서울대 환경보건연구소 실험 결과 이들 채소의 클로로필 성분이 체내 중금속 배출을 촉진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죠. 특히 유기농으로 재배한 케일은 일반 대비 농약 잔류량이 영 점 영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전문가들은 일주일에 오백 그램 이상 섭취할 것을 권장하는데, 샐러드보다는 올리브오일과 함께 볶아 영양소 흡수율을 칠십 퍼센트까지 높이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알래스카 해역에서 잡은 야생 연어는 양식산보다 오메가삼 함량이 두 배 높으면서 중금속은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미국 심장협회 저널에 게재된 연구에 의하면 주 이 회 백오십 그램씩 섭취할 때 심혈관 질환 위험이 이십칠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부자들은 마이너스 십팔 도 이하로 급속 냉동한 제품을 선호하며 조리 시 피부 부분까지 먹어 코엔자임 큐십을 추가로 섭취하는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다섯 가지 식품, 야생 블루베리, 케일, 알래스카 연어, 김치, 호두는 월 이십만 원 예산으로도 충분히 도입 가능합니다. 영양학자들이 추천하는 조합은 아침에 블루베리 호두, 점심엔 케일 샐러드 연어구이, 저녁으로 김치찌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민건강보험 공식 자료에 따르면 이렇게 식단을 관리할 경우 십 년 후 예상 의료비가 삼십팔 퍼센트 절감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신의 장바구니를 건강 투자의 첫걸음으로 만들어